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항상 하던 얘기가 있습니다. 탐구 시리즈 계속해서 게임에 관련된 모든 컨텐츠들 탐구해보겠다고 제가 이런 얘기 수차례 해왔죠. 그런데 말만 하고 그동안 못 해왔습니다. 먹고 산다고 바쁘다고 하다 말다 하다 말다 뭐 이런 상황이었었는데요. 오늘 제가 이제 스타 유닛 탐구 이후에 새로운 유닛 탐구로 오늘 오버워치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오버워치 영웅 탐구부터 시작을 해서 뭐 다양하게 이것저것 많이 해볼 거니까요. 여러분들 또 호응 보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조회수 욕심을 떠나서 일단 그냥 하고자 했던 것들 해보자 라는 생각을 오늘 해볼 거니까요. 자, 오늘은 바로 오버워치 영웅 탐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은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캐릭터죠. 이 캐릭터 솔직히 너무나도 매력이 있고요, 성능도 좋고 젊었을 때 예쁘고요. 어? 오버워치인데 젊었을 때 예쁘다? 라고 하면 아시겠죠? 바로 아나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김정민이고요. 오버워치 영웅 탐구 어, 일 화 아나편. 아나. 확실히 이 아나라는 제가 영웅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면 캐릭터 자체가 좀 멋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기존에 봐오던 힐러들이랑 서포트들이랑 좀 많이 달라요. 얘는 저격수이자 막 수면총 있고요. 상대방 heal ban, heal ban을 해서 체력을 채우지 못하게 하고요. 굉장히 다양하게 많은 것들을 해낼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다 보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요 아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격수 힐러, 이거 좀 이상하지 않아요? 좀 신기하지 않아요? 저는 처음에 아직도 기억이 생생한 게 이 아나를 처음 봤을 때 재홍이가 그때 아프리카에서 비제이 할 때인데 재홍이 게임 보는데 진짜 신기한 거야. 되게 뭔가 어려워 보이고 좋은지 안 좋은지도 모르겠는데 보는 재미는 확실한 거야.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와, 얘 왜 이렇게 멋있지? 그리고 중계할 때요, 보면서 이 아나만큼 멋진 캐릭터 많지 않았어요. 딜할 거면 위메가 낫지 않냐? 당연하죠. 하지만 위도우메이커보단 아나가 훨씬 좋죠. 그래서 이 아나 같은 경우는 실제로 생각보다 아주 어렵지도 않아요. 이게 히트 판정이나 이런 것들도 은근히 나름 넉넉한 편이라서 이 오버워치가 생각보다 아주 어렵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아나 같은 경우는요, 패시브가 뭐죠? 이 힐러들 요것 때문에 탱커들도 그렇고 약간 좀 짜증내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피해를 입지 않으면 상태에서 이 초 지나면 자heal, 이런 게 생겨버렸잖아요. 이게 초당 십오 이라는 거죠. 스스로 힐이 되다 보니까 요게 모든 힐러들에게 다 들어가 버리면서 힐러들이 상당히 좀 지위가 예전에 비해서 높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옵치투가 처음 나왔을 때 여러분들 모두 아시죠? 그때 힐러 지옥이었어요. 물리면 죽고 물리면 죽고 이러다 보니까 힐러를 왜 하냐 이런 얘기가 진짜 많았는데 그때는 사실 이 자heal이 뭐 얼마나 도움되지? 이런 느낌이었었는데 지금은 확실히 이것을 활용을 잘 하면서 너 옵치투 되고 안 했는데 아나 자heal됨? 모든 힐러가 자heal이 됨. 복귀하세요. 알겠죠? 사람이 정이 있잖아. 정 있죠? 들어오세요. 알겠죠? 새로운 영웅 언제나 환영이야.
새로운 영웅은 언제나 환영이야.
그래서 이러한 패시브가 있어서 생존기들이 상당히 좋아졌다. 자, 그리고 기본 무기 있습니다. 생체 소총. 요게 죽이는 것 같아요. 어? 공격 칠십 데미지, 그리고 치유 칠십.
이렇게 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데미지가 좋아요. 이 오버워치는 이런 칠십 데미지 정도부터는 상당히 좀 좋아요. 이유는 다들 아시죠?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이백 체력을 가진 애들이 여럿 있잖아. 이백 체력이 좀 여러 명 있다 보니까 얘가 세 방만 때리면 죽는다라는 거. 그래서 나름 이것이 굉장히 유의미한 데미지다. 근데 솔직히 아나는요, 기본 공격력을 좀 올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공격력을 다시 이거 칠십오로 올려야 돼요. 이거 맞죠? 재수없는 트레이서 다 죽여버리게. 그러지 마요. 아니 재수 없잖아. 그러지 마요. 알겠습니다. 적당히 하겠습니다. 칠십 데미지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예전에 제가 스타 유닛 탐구하던 버릇이 있다 보니까 틈만 나면 어그로를 끄는, 저도 모르는 저만의 약간 좀 그런 게 생겨버려가지고 죄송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기본 무기 사용하다가 저격 모드 시에는 이속 감소가 당연히 걸립니다. 재밌죠? 확실히 너무 재미가 있죠? 힐러인데 저격 모드가 있네. 못 참죠. 그죠? 아! 우리 쏜님! 타격음이 너무 좋은, 맞아요. 착착착 그 소리 때문에 미치겠어요. 저도 그 소리가 그렇게 좋아요. 쏘면서 그거 맞히면 뻥뻥 터지는 느낌은 아닌데 아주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그런 기본 무기가 이렇게 있는 거고요. 어, 스킬 같은 거 보면요. 스킬 한번 볼까요? 좌 시프트. 우리 한글 사랑하니까 한글로 하겠습니다. 좌 시프트 누르면 수면총이 있죠. 이거 개사기입니다. 수면총 개사기죠. 적을 재움. 이거 질이죠? 정말 매력이 있죠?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유가 그런 것 같아. 일반 기술인데 일반 기술임에도 불구하고, 응? 일반 기술임에도 어? 궁극기에 준하는 활약을 함. 이게 너무 좋아요. 라인하르트가 됐건 누가 됐건 만약 근접을 했다고 쳐. 이제 좀 거리를 좁혀볼까? 하는데 들어가다가 여러분 그냥 죽어버려요. 그게 문제예요. 이게 궁이야. 좌시프트는 사실 거의 궁에 준해요. 야, 누구 어디 재웠다! 그러면 가면 죽어요. 재우고 포커싱하면 필킬. 요거 되죠? 상대 궁 끈, 끊기. 이거 가능하죠? 심지어 아나가 왜 떴었는지 기억나십니까? 이거 너무 옛날 얘기긴 해. 옛날 얘기 좀 할게요. 아주 옛날에 재홍이가 에이펙스 대회 나왔을 때 맵은 리장타워일 거예요. 관제센터. 어, 리장타워를 알고 있는데 거기서 야탄가 뭐 다른 거 쓰다가 아나 바꿔와가지고 겐지 용검을 재웠어. 그리고 그 경기를 이겼죠. 그래서 실제로 지금도 그런 것들이 나와요. 나노 용검을 재운다거나 상대방이 어떻게 보면 올인 기술 혹은 무조건 이겨야 하는 타이밍에 이길 수 있는 기술을 이 수면총은 상대방을 재우면서 끊어버립니다. 개사기죠. 그래서 스킬 세트 자체가 그냥 말이 안 돼요. 스킬 세트 하나하나가 모든 것들이 매우 좋다. 재우기, 힐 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잡기가 좋고요. 그렇죠. 정커퀸은 궁, 궁으로 힐 밴, 아나는 일반 기술. 요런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생체 수류탄 있죠. 어, 요 기술 개사기 아닙니까? 이게 바로 진국이죠. 힐 밴. 체력을 못 채우죠. 그렇죠. 야타 초월 쓰면 사용해도 뚫어버림. 카운터죠. 초월 쓰고 옆에 붙어가지고 살려줘 하면은 오히려 좋아. 맞죠? 얼마나 좋아요. 상대방 힐 밴하고 묶어놓고 던지면 다 뒤지는 거야. 체력을 채울 수가 없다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스킬 세트 자체도 굉장하게 오피, 오피입니다. 오피. 성능 자체가 좀 말이 안 됩니다. 그냥 단순히 뭐 무조건 사기다 이런 게 아니라 스킬이 주는 그런 영향력은 사기가 맞다. 이게 좋은 게 아시겠지만 치유량도 있어요. 그죠? 치유량 몇이죠? 육십이죠. 그죠? 그리고 피해량도 육십입니다. 이거 너프가 된 거죠? 너프가 됐습니다. 너프가 나름 꽤 된 거예요. 그죠? 너프가 됐는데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좀 쓸만한 이런 자힐 기술이고, 어, 이게 지리는 게요. 최고인 게 아군에게 버프, 어, 적에게 디버프. 요게 좀 때에 따라서 미치죠. 그러니까 아군 살리고 적을 바보를 만들어 버리다 보니까 이게 정말 여러 가지 측면에서 기술 자체가 가지고 있는 범용성 혹은 한계 이런 것들이 다른 그 영웅들에 비해서 훨씬 더 고퀄이다. 또 여기서 다들 아시겠지만 받는 치유량도 증가되죠. 자, 그리고 어떤 기술이죠? 나노 강화제. 이제 궁극기죠? 나노 강화제. 공격력 증가 오십 퍼센트 되는 거죠. 그리고 받는 피해 감소. 받는 피해 감소 생기는 거고요. 최대거리 사십 미터 맞죠? 이게 또 패치가 되거나 이랬을 때 좀 다를 수도 있는데 이게 치유도 해주죠. 받는 피해 감소에 공격력 증가 이런 것도 되다 보니까 겐지 윈스턴이 가장 뭐 주된 파트너겠네요. 요런 친구들과 함께 할 때 아나가 없으면 맛이 안 살아. 솔직히 아시겠지만 아나가 없잖아? 요런 친구들 할 때 맛이 덜 살아요. 나노뽕, 나노뽕검 이런 거 좀 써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전에 아시겠지만 이 나노 강화제가 과거 나노 강화제는 이속 증가도 있었다. 이거 아시죠? 과거에는 삼십 퍼센트 이속 버프? 과거에는 요런 버프가 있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어? 이런 거 하나 돌아오면 좋지 않을까? 이거 돌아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힐 밴 생체 수류탄 너프 했으니까 이거 돌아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안 하겠습니다. 이때 말이 안 됐어요. 나노리퍼 말이 안 돼요. 진짜 탑블레이드 도는데 상대방 다 없어져. 그래서 요건 너무 사기다 보니까 요건 없어졌다. 왜냐면 이건 당연히 말이 안 되는 기술인 게 잘 봐요. 우리 아군 한 명을 미친 듯이 강화를 시켜놨어. 그런데 오버워치라는 캐릭터들이 기본적으로 도망갈 수 있는 시간을 주지를 않아. 물리면 죽어야 돼. 그냥 리퍼 나노에 맞으면 물리면 죽어야 되는 거야. 그때는 그랬거든. 그렇죠. 나노 라인도 미쳤었죠. 느린 친구들에게는 정말 날개 달아주는 그런 기술이었는데 이제는 그런 것들은 빠졌고요. 하지만 그래도 루시오와 함께 사용하면서 나눠주고 뭐 탱커들 함께 쓰면 여전히 괜찮다. 이런 기술 하나하나가 상당히 좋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스킬 세트이 나름 좀 어려워요. 메르시나 이런 것들보다는 좀 어려울 수 있겠죠. 그죠? 원래 아나 하는 애들이 욕 많이 먹어. 저도 아나를 나름 꽤나 많이 하기는 하는데 솔직히 막 줌하면서 막 힐하고 뭐하고 이 바쁜 거 하는 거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힐러의 위상을 높여준 영웅이기도 합니다. 왜냐면 기존까지는 야, 야 힐 따기 혹은 뭐 뒤에서 힐이나 주면서 이런 느낌 좀 강했었는데 이 아나부터는 힐러의 좀 위상이 꽤나 많이 올라갔다. 그렇죠.
이 아나의 정점이었던 재용이, 지금은 정점이 아니죠. 지금은 재용이가 그때만큼은 못하겠지만 여전히 겁나 잘하고, 그리고 아나 그 자체였던 그런 시절이 실제로 있었죠. 그래서 아나 하면 저는 장점이 떠오르는 게, 내가 중계할 때 중계하면서 가장 재밌는 캐릭 중, 캐릭, 캐릭 중에 한 명. 중계할 때 재밌어요. 왜냐면 서로 대치하고 있잖아? 서로 눈싸움만 하면 어떡해. 근데 나노옵니다! 수면쪽으로 재웠나요? 재웠습니다. 힐 밴 당했죠? 그냥 보는데 그냥 재밌어요. 그러니까 중계하면서 그냥 멋있어. 그냥 좋아. 전체적으로 이렇게 캐릭터가 간지가 나는 경우가 많지가 않은데 진짜 전반적으로 그냥 간지가 나요. 노년 간지. 어, 요런 느낌. 이것도 장점이잖아요. 캐릭터는요, 멋있어야 돼요. 캐릭터는 볼 때 성능이 안 좋아도요, 멋있잖아요. 계속해요. 멋있거나 귀엽거나 이러면 계속 하는 거예요. 정크랫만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뭔가 하나 꽂히면 내가 좋아하는 거 하나 있으면 그것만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냥 캐릭터 자체가 멋있다. 젊은 아나는 너무 예쁘다. 미모 원탑이죠, 오버워치에서. 그래서 캐릭터 자체가 주는 캐릭터 매력 지수가 아주 높아. 그리고 장점 파라 엄마다. <laughs> 아, 이거는 장점이 아닌가? 네, 죄송합니다. 그리고 스킬들이 음 스킬들이 모두 어, 오피 느낌. 스킬들이 모두 변수 창출이 창출에 특화. 이거 인정이죠? 스킬들이 모두 변수 창출에 특화된 그런 기술들이에요. 게다가 나름 데미지도 준수. 맞죠? 이게 왜냐면 얘가 상대방이랑 근접했다고 쳐봐요. 멀리서 저격으로 한 방, 그리고 근거리에 왔을 때 힐 밴 던지고 그냥 평타로만 한 대 빵 치면 이백 데미지 딱 죽어. 원래 아나를 잘하려면 그런 거 잘해야 된다면서요. 줌을 안 했을 때 평타로 맞히는 것도 잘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백짜리 애들을 상대할 때 오히려 얘가 잡아낼 수가 있어요. 겐지 같은 애들 상대할 때도 사실 아나 겁나 잘하잖아요. 뭐 겐지랑 일 대일 할 때도 멀리서 다가오기 전에 한 방만 맞춰놓으면 할만하죠. 그리고 겐지가 뭐 튕겨내기 사용할 때도 왼쪽 혹은 오른쪽 벽에다가 맞춰서 겐지가 튕겨내기 사용해도 막을 수 없게 해주고, 혹은 뒷바닥, 바닥 쪽에다가 멀리 해가지고 잘하면은 튕겨내기 써봤자 또 잡아낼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식으로 내가 실력이 좋으면 성능이 확 올라가. 못하면 저점도 낮다. 솔직히 못하는 아나 만나잖아요? 이게 난가? 못하는 아나 만나면 뭐하고 있나 싶어요. 어떤 면에서는 솔직히 메르시보다도 별로예요. 이거 인정하십니까? 솔직히 저 티어에서 메르시로 힐만 더 잘 주는 게 오히려 아나보다 좋을 수도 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변수 창출에 좀 특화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러한 것이 정말 최고의 매력이 아닌가. 아, 그리고 이거 다섯 번째, 이거 가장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게임을 하면서 재밌다. 생각해봤더니 이거네요. 게임을 하는데 재밌어요. 질리지가 않아. 아나 하잖아요? 재밌어요. 계속 바빠. 근데 재밌어. 근데 왜 재밌는 줄 아세요? 모이라, 루시오 이런 애들이랑 달라. 왜냐? 이 친구는 에프피에스 게임을 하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뭐죠? 디피에스, 딜러죠. 롤하면 미드고. 어떤 라인입니까? 캐리하는 라인 가장 좋아하죠. 그리고 총 잘 쏘는 라인 가는 게 재밌죠. 왜냐? 재밌으니까. 근데 아나는 힐러인데 딜러들이 느끼는 재미를 어느 정도 느낄 수 있다. 스킬 하나하나 사용할 때 맞추면서의 그 느끼는 희열, 재미는 모든 캐릭 중에 거의 최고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전 이 점이 최고의 장점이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단점 한번 보겠습니다. 단점.
단점 뭐가 있죠? 그래도 뚜벅이다. 나름 단점이죠. 뭐 벽을 타는 것도 아니고 슈퍼점프라는 것도 아니고 거의 유일한 단점은 느리다. 요것은 변하지 않는다. 왜냐면 가장 중요할 때 리스폰 됐어. 그럴 때 아나처럼 느린 애 가는 거 어렵잖아. 나름 뚜벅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단점도 꽤나 있다 라는 거고요. 기동성이 좋지 않다. 단점 또 뭐가 있을까요? 떠오르는 게 없어. 단점. 그 정도로 막 엄청난 오피다라는 거 아니에요. 아나가 그 정도 오피였으면 아나만 했으면 게임 다 이기지. 그런 거 전혀 아니에요. 아, 실력 단점. 어, 실력을 파, 파일럿을 많이 탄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장점이 또 있네요. 대사도 멋있어요. 넌 강해졌다. 돌격해. 참을 수 있어요? 나노 받으면 실제로 내가 심장박동이 빨라져요. 내가 뭔가 해야, 해야 되는 분위기. 나노 강화제 실제로 받으면 그 부담감 장렬하는 거 아시죠? 메르시도 돌격 쌉 가능? 안 돼요. 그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 정도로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다. 대사도 진짜 멋있고요. 하나하나 뭔가 경험에서 우러나는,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원래 요즘에 애니메이션이나 웹툰이나 어딜 봐도 할아버지 캐릭터 혹은 뭐 노인 캐릭터들 나오면 훨씬 세요. 뭐 실룬캐라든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데 진짜로 이 캐릭터는 대사부터 스토리까지 다 멋있어요. 이런 것이 개인적으로 최고의 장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래도 뭐 제가 하는 얘기 중에 이상한 얘기 많이 없었죠? 근데 확실히 캐릭터가 이렇게 만들어져야 돼요. 재밌어야 돼요. 저는 몇몇 캐릭터를 하다 보면은 재미가 떨어지더라고요. 특히 젠야타나 이런 걸 해도요, 안정성이 너무 떨어지잖아요. 젠야타 하면서 느낀 점은 진짜 말 그대로 물리면 죽어야 돼. 죽거나 죽이거나인데 내가 죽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 유리대포잖아요. 젠야타는 딜은 진짜 세지만. 근데 아나같이 이렇게 재밌는데 게임에서 영향력도 펼친다? 이거 어떻게 참아. 그리고 예전에 제가 아나 하면 떠오르는 것들은 류제홍, 류제홍의 류아나. 정말 대단했었거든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 캐릭터가 욕을 많이 먹죠. 힐 밴 너무 사기 아니냐. 솔직히 너무하긴 해요. 탱커 입장에서 너무하긴 해요. 왜냐면 옵치 투가 되면서 원탱이잖아. 어쨌든 힐 밴 자체를 옛날보다 조금 너프 시켰다 하더라도 그것 자체만으로도 원탱이다 보니까 하나 죽으면 끝나. 들어갔다가 못 나와서 그냥 허무하게 죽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요런 것들이 개인적으로는 역시 치명적인 단점이 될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냥 이 캐릭터의 특징이라 함은 위에도 좀 썼지만 뭐 간지가 난다. 그리고 플레이를 하면서의 재미가 좀 끝내준다라는 거. 게다가 이 변수 창출을 하면서 e스포츠적인 관점에서 보는 재미에서도 끝내준다. 요런 점이 최고의 매력입니다. 지금도 오버워치 리그 중계하다 보면 이런 아나 차이 꽤 많이 납니다. 아나 차이, 바티 차이. 요즘에는 디피에스들 다 잘 쏘잖아요. 근데 뒷라인 보면은 진짜로 바티나 야타, 아나 이런 것들 진짜 잘하는 팀 있잖아요. 그러면 뭔가 달라. 볼 때 있잖아. 확실하게 다른 느낌이 들어. 저런 게 정말 프로게이머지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런 아나 이런 느낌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오버워치 영웅탐구 일 화로 아나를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어, 촬영을 한번 해봤고요. 아나 이후에 또 어떤 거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저도 고민 한번 해보면서 여러 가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어이가 없네요. 이거 화나네요? 르세라핌 스킨에 아나가 없어. 아, 젊은 아나로 해줘야 되는 거 아님? 적당히 해? 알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맞는 얘기긴 하지만 설정이 뒤틀릴 수 있기 때문에. 왜냐면 이번에 옵드컵에서 르세라핌 조합 나왔잖아요. 아, 조합 이름도 개웃기네. 르세라핌 조합이 뭐냐? 근데 왜 거기 아나는 안 들어가냐고요. 아나도 하나 만들어주세요. 이거 말도 안 되는 투정 한번 해봤고요. 하지만 여캐들 다섯 명 해줬으니까 다른 여캐들도 이런 거 다 만들어줘라 라고 블리자드에 건의해보겠습니다.